범띠생 여러분들, 오늘은 특별히 대박나는 비방수를 음, 공개해 드릴게요. 우리 범띠생 여러분들은 어, 색상을 고르실 적에 항상 붉은색과 주황색 또는 검은색이 잘 맞으세요. 이걸 꼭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갑에 넣고 다니면 좋은 게 뭐가 있을까요? 어, 우리 범띠생 여러분들은 말 그림과 개 그림, 멍멍 개예요. 개 그림을 동시에 지니고 다니시면 좋은데요. 말보다는 멍멍 개의 그림이 더 크게 그려져 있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또한 불화자를 꼭 같이 쓰시고요. 또한 무토라는 글씨를 같이 쓰셔서 지니시면 되는데요. 어, 이것을 같이 세 번을 잘 접으셔서 지갑이나 핸드폰 케이스나 자주 들고 다니는 가방에 넣고 다니면 아주 행운이 따라요. 또한 내가 움직이면 좋은 방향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시면 좋은 방향은 어, 시계로 보면은 동서남북을 가릴 적에 열두 시가 남쪽이요, 어, 여섯 시가 북쪽으로 생각하시고 아홉 시가 동쪽, 세 시가 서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내가 직장을 다니다가 아, 이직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느 방향으로 가는 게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다섯 시 방향이 좋으세요. 방향으로는 서북쪽이 되겠죠. 이쪽으로 가시면은, 어, 또 취직도, 어, 쉽게 되는 것이고 돈벌이도 잘 될 수가 있으니까 이 방향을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승진이나 학위, 표창장, 또 당선을 원하시는 분들은 열두 시 방향 남쪽으로 가시면은 좋아요. 자, 이쯤에서 집은 옮길 때는 집에서 방향을 보시는 거고요. 직장을 옮기실 때는 직장에서 방향을 보시는 거예요. 이거를 꼭 참고를 하셔서 항상 행운이 따르시기를 바라겠고요. 우리 범띠생 여러분들 팔십육 년생, 천구백칠십사 년생, 천구백육십이 년생을, 어, 봤을 적에 천구백팔십육 년생은 지금은 금전의 출납이 굉장히 많은 시기예요. 구설도 많이 탈 수가 있고요. 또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나를 싫다 하고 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또 다른 사람을 좋아할 수가 있고, 그래서 헤어짐과 또 만남이 반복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말 조심을 하시고 어, 듣는 쪽으로 가셔야지 말을 뱉으면은 항상 구설이 따라다닐 수가 있어요. 또한 지금 현재의 운으로는 호흡기나 기관지 쪽을 항상 조심을 하시고요. 어, 또 작은 흉터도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매사에 조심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분들은 지금은 그렇다 하더라도 마흔은 다섯, 여섯 이쯤이 되시면서부터는 내 사업도 좋으시고요. 또 명예나 승진운도 있으시고요. 또한 내가 투자업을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 또한 경찰, 검찰, 어, 이러한 직업을 가지시고 싶으시는 분들은 이때 되면은 큰 행운이 따를 듯 싶으니까 그때까지만 열심히 사시고 지금은 지출을 많이 줄이셔야 되는 그런 때이기도 하고요. 때에 따라서는 이분들이 결혼을 했어도 내 배우자한테 만족을 못하고 한눈을 팔다가 망신수도 뻗칠 수가 있고 이별수도 뻗칠 수가 있어요. 또한 금전의 손실도 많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요즘에 흔히 하는 주식이나 화폐도 또 조심을 하셔야 되고, 이분들이 내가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돈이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지금은 금도 좋으시지만요. 은을 사 모으시는 것도 여러분들한테는 큰 행운이 따를 듯 싶으니까 참고를 좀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다 칠십은 사 년생, 어, 이분들은 지금까지 너무 열심히 사셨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마흔 살 초중반을 넘어서면서부터 쉬지 못하고 정말 정말 열심히 살았다라고 할 수가 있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으로 사셨던 분들도 많이 있으시고요. 책임자와 같은 역할, 또 모든 것을 내가 관리를 해야 되는 그런 직위에 있으신 분들도 많이 있으셨을 거예요. 너무 힘들게 오다 보니까 이제는 나 몇 년만 하고 조금 쉬었다 생각을 해보고 또 다른 일을 해보고 싶어 하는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드실 때예요. 자두자두 피곤하고, 어, 생활의 무게나 책임자와 같은 역할이 너무 부담이 돼서 정말 스트레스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운에 다 있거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굉장히 열심히 사시는 것에 대해서는 높이 평가를 해드리고 싶어요. 정말 지금, 어, 칠십은 사 년생 여러분들 같지만 열심히 사신다고 하면은 정말 우리 대한민국 부자가 될 듯 싶어요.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또한 육십은 이 년생 되시는 분들은 이분들은, 어, 그동안에 재물의 운이나 이런 것들이 안 따는 운은 아니지만 항상 부모님과 같은 역할을 하면서 안팎으로 내가 다 손이 가야 되고 배우자가 있다고 하면은 내가 엄마 노릇 자식을 키우듯이 가셔야 되는 그런 분도 많이 있으셨죠. 또한 형제들도 내가 공부를 시키고 내가 업어서 키우신 분들도 많고요. 고생들 많이 하셨어요. 그러나 이분들은 환갑이 지나면서부터 어, 또 새로운 운기가 서서히 찾아오고 제이의 인생은 다시 청춘이라도 되듯이 좋은 운기가 올 듯 싶어요. 올해는 동서사방이 막히고 정말 답답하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운이었다고 하면은 내년에는 활짝 웃을 수 있는 그런 기운과 그런 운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행운을 잘 잡으시고요. 지금부터 시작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범띠생 여러분들 하면은 또 승부욕도 있으시고 또 아우라가 느껴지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고, 다만 주위를 세심하게 볼 필요가 있는데 너무 직진을 하시다가 놓치는 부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세심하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가지고 괜찮아 다시 뵙겠습니다. 어, 앞으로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기운을 주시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힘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을 주셨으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하세요.